와, 이번엔 뉴욕이잖아? 뉴욕, 뉴욕. 여러분, 라이 라정입니다. 오늘은 냥코 대전쟁 한번 해볼 텐데요. 이 게임이 보물로 가다가 정말 오래 걸리더라고요. 아, 여기는 아군의 성 체력 대폭 증가. 별로 중요한 것 같지 않아서 일단 여기는 넘어갔고요. 지금 보물로 가다 하느라고 경험치도 엄청나게 쌓였는데 오늘 한번 기본 고양이들을 싹 진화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늘 모았다가 여러분들이랑 같이 까는 라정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업그레이드도 안하고 이렇게 힘들게 플레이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럼 아직 최고급 보물을 못 얻은 모나코에 가서 클리어가 얼마나 걸리는지 한번 보죠. 구독. 네, 이 분 삼십 초가 걸렸어요. 업그레이드를 해볼게요. 고양이 만렙, 고양이 빌더가 됐어요. 고양이 벽은 이미 찍었었습니다. 징글고양이하고 황소고양이는 후반에 안 쓴다고 하니까 패스! 고양이 새도 다 찍어주고, 와, 고양이 유에프오, 고양이 피시, 와, 고양이 고래, 고양이 도마뱀은, 우와, 고양이 드래곤. 마지막입니다. 거신고양이, 고양이 다라보치. 와, 뭔지 모르겠지만 무섭게 생겼다. 그래도 경험치가 남으니까 배틀고양이도 만렙. 우와, 용사고양이. 어휴, 뭐야. 아, 유저 랭크가 또 올랐다. 징글고양이랑 황소고양이도 찍어서 유저 랭크를 올려야 되나? 일단 이번에는 시간이 얼만큼 걸리나 모나코로 한번 떠나보죠. 일단 업그레이드를 좀 해주고, 와, 이 고양이들이 어떤 모습일까도 굉장히 궁금합니다. 어, 이제 고양이 벽을 뽑아줘야겠습니다. 그리고 고양이 빌더. 와, 근육질에 팔이 생겼어요. 오, 하마다, 하마. 자, 하마를 상대로 얼마나 세졌나 확인을 한번 해보면 되겠네요. 자, 이리 와라. 난 더 이상 네가 무섭지 않다. 와, 용사 고양이가 오고 있는데 방패하고 칼을 들었어요. 음, 가격이 싼 고양이들은 강해진 거는 솔직히 잘 모르겠고 좀 오래 버티는 것 같긴 해요. 와, 유에프오 고양이다. 죽어라 이 하마 녀석. 어이. 와, 죽었다. 와, 확실히 세진 것 같긴 합니다. 이번에는 고양이 피씨가 진화한 고양이 고래. 아, 고래밥 먹고 싶다. 고양이 도마뱀에서 진화한 고양이 드래곤. 그리고 거신 고양이도 가라. 우와, 완전 무섭게 생겼어요. 지린다. 와, 유닛이 엄청 많이 쌓였어요. 와, 잘 죽질 않네. 얼른 다 부숴버려야지. 클리어했습니다. 근데 시간은 한 오 초 정도밖에 차이가 안 나네요. 아이고, 보물. 롸정티비! 음, 이상하네요. 확실히 수월한 느낌이 있었는데 시간은 별로 차이가 안 나네요. 어쨌든 조금이라도 강해졌으면 된 거죠 뭐. 이번엔 노르웨이로 떠나보겠습니다. 라고! 노르웨이의 기지는 연어다! 연어다! 그렇죠. <laughs> 노르웨이 하면 연어가 유명하죠. 죽어라 이 녀석들!
와우, 이때가 제일 신나. 용사고양이 한번 볼까요? 오, 한방. 아, 뱀은 한방이 아니네. 두 방. 이 양아치 녀석, 너도 죽어라. 어, 양아치는 잘 안 죽네요. 나의 검을 받아라. 이야, 잘 안 죽는다. 역시 양아치는 강력했다. 와, 죽었어요. 오, 야, 이거 잘하면 고급 유닛 뽑을 필요도 없이 저렴이 유닛으로만 클리어할 수 있겠는데요? 저렴이들만 계속 뽑아볼게요. 자, 물량 승부다. 와, 지금 유닛이 엄청나게 오고 있어요. 자, 레이저나 먹어라. 한방. 얼른 연어를 회를 쳐버려야겠습니다. 너 나의 연어회가 되어라. 우와, 피가 엄청나게 빠지고 있어요. 지금 저렴이 사 종 세트로만, 네, 클리어를 해버렸습니다. 보물! <laughs> 또 안 떴어요. 아, 이놈의 보물. 구독. 이번엔 영국입니다. 자, 영국으로 가보시죠. 라고! 이건 영국의 시계탑이네요. 자세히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 하하하하. 우와, 악어 녀석 참 빠르단 말이야. 아직 업그레이드도 별로 못했는데. 하잇! 한방! 자, 또 한방! 와, 용사고양이가 애매해서 잘 안 썼었는데 진화를 하니까 굉장히 좋네요. 이 졸라맨 녀석, 악어 녀석 다 죽어라! 어허허! 레이저다 요 녀석들! 과연 양아치는? 오, 양아치도 다 한방! 어, 영국에서 코끼리가 나오네요. 아, 저 녀석 무서운데? 이것도 약한 애들은 다 죽는 거 아니야? 어, 와, 너무 세잖아. 일단 물량으로 한번 비벼보겠습니다. 어디까지 버티나 한번 보자. 유닛을 계속 뽑고는 있는데, 와! 와! <laughs> 계속 다 죽어나가네. 아이고, 레이저도 안 통하고. 안되겠다. 고급 유닛을 뽑아봐야겠어요. 일단 다라보치를 하나 뽑아주고, 고양이 드래곤 뽑아주고, 돈이 모이는 대로 고양이 고래를 뽑아주겠습니다. 오! 코끼리 죽었다! 아, 아직 고급 유닛은 못 써봤는데. 또 저렴이 유닛으로만 클리어! 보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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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물! 아, 너무 안 나오네. 아유, 보물로 가다 또 언제 다 하죠?
롸정티비.
어, 여기는 음악이 되게 색다르네요. 그린란드의 기지는 산타클로스예요. 아, 산타클로스 할아버지가 그린란드 사람인가? 어, 벌써부터 빨간 돼지가, 오, 빨간 토끼 이건 뭐야? 우와, 뒷발차기를 막 하네요. 용사고양이가 빨간 적에 강하니까 용사고양이를 빨리빨리 뽑아줘야겠습니다. 오, 토끼 또 오잖아. 야, 여기 빨간 적이 왜 이렇게 많이 나와? 와, 빨간 적이 몇 마리야 이거? 어? 근데 잘 죽네? 빨간 적을 향해 레이저 발사! 오! <laughs> 전부 다 한방! 빨간 토끼가 생각보다 약하네요. 어, 빨간 물개도 나왔다.
야, 막 날아떨어지는 것 같은데? 와, 이거 안 되겠네요. 고급 유닛을 이제 뽑아줘야겠어요. 와, 유닛 다 죽는다. 안 돼. 이제 고급 유닛들이 도착을 하고 있는데, 어? 죽어버렸잖아. 과연 다라보치의 데미지는 어떨까요? 오! 오! 피가 막 까이는데? 오! 이야, 데미지가 엄청나네요. 어, 보물 떴다! 조잡한 산타클로스의 수염. 아, 조잡한 보물이 떴네. 이번에는 캐나다입니다. 아, 캐나다의 기지는 나이아가라 폭포네요. 나이아가라 폭포 굉장히 유명하죠. 나이야 가라! 나도 다시 어려지고 싶다. 이번에는 고양이 벽으로 계속 버티다가 고급 유닛을 바로 뽑아오도록 할게요. 고양이 벽 나가신다. 길을 비켜라. 음, 고래 먼저 뽑아줘 볼까요? 우와, 입이 엄청 크네요. 이야, 양아치도 한방. 와! 자, 펭귄은? 펭귄은 한방이 안 되네요. 네, 대충 정리가 됐고, 이제 나이아가라를 부셔버리겠습니다. 죽어라, 이 녀석들아. 캐나다도 손쉽게 클리어. 보물 최고급 메이플 시럽. 와! 드디어 최고급 보물 하나가 나왔네요. 와, 이번엔 뉴욕이잖아. 뉴욕, 뉴욕. 자, 뉴욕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뉴욕은 어, 자유의 여신상이네요. 이번에는 돈을 모아가지고 다라보치를 하나만 딱 뽑아볼게요. 얼마나 센지 되게 궁금합니다. 어, 일단 시간 벌기용으로 고양이 빌더는 하나 뽑아줘야겠네요. 자, 가라! 다라보치! 와, 과연 얼마나 강할까? 에이, 이 정도야 뭐 한 방에 안 나오는 게 이상하지. 으쌰! 과연 양아치는? 으쌰! 어, 한방! 이야, 엄청나게 센데요? 고양이 드래곤은 어떨라나? 이번 판은 저렴이들은 뽑지 않고요. 고급 유닛으로만 한번 가볼게요. 과연 브레스! 한방! 아니, 빨간 물개가 나왔잖아. 과연 얼마만에 잡을 수 있을까요? 오, 한 마리 더 나왔잖아. 빨간 물개가 계속 나오고 있는데 그냥 자유여신상을 부셔버리면 될 것 같아요. 이야, 이게 몇 마리야? 오, 순식간에 <laughs> 포개져 버렸습니다. 보물 조잡한 뮤지컬. 와, 이번에는 버뮤다 삼각지대네요. 바다 한가운데 버뮤다로 떠나보겠습니다. 버뮤다는 그렇죠, 버뮤다 삼각지대. 비행기가 많이 추락한다고 그러죠. 아니, 이제 보니까 저 고양이 빌더는 근육팔 놔두고 위로 물어뜯고 있네요. 이럴 거면 팔이 왜 생긴 거야? 레이저가 찼네요. 자, 레이저 발사!
와우! 한방. 이게 너무 쉽게 가는 것 같은데 예상이 심상치가 않아요. 아, 역시나 보스판이었습니다. 네, 캥거루가 나왔네요. 원투 어퍼컷을 날리네. 원투 어퍼컷! 원투 어퍼컷! 물량전이다! 막을 수 있으면 막아봐라! 어, 레이저도 찼네요. 레이저 발사! 에? 이거 죽어버렸잖아. 버뮤다 삼각지대도 다 뽀사버리겠다. 와, 유닛을 한방에 업그레이드를 다 시켜줬더니 확실히 수월하네요. 이야, 버뮤다가 완전히 그냥 가루가 되고 있습니다. 이야, 피 엄청 빨리 빠져. 와, 쩌는데 이거? 아이고, 이제 저는 보물로 가다를 열심히 해서 또 와야겠습니다. 댓글로 꿀팁 많이 남겨주시고요. 저는 오늘도 완전 재밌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라정이었습니다. 라이.